함께 인사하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저편에 계신 분들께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감사로 이겨내세요 라고 해봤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시편 54편은 여기 제목에 써있는 것처럼 다윗이 쓴 시입니다. 여러분에게 인식되어 있는 다윗의 이미지가 어떻습니까? 다윗. 저에게 다윗은 정말 위대한 믿음의 사람입니다. 이런 믿음을 가질 수만 있다면 내가 뭘 포기해야 될까요? 포기 안 하고 얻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이런 믿음을 가지고 싶다라는 든다라는 거죠. 성경은 다윗에 대하여서 기록하기를 사무엘상 13장 14절에는 여호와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네 마음이나 내 마음이나 하나와 같다. 네 마음이고 내 마음이구나. 이렇다라는 거죠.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요, 누구도 나서지 못할 때 어린 소년일 때에 골리앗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 승리했던 하나님의 용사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세운 왕 사울에게는 사실 그만큼 충성된 신하가 또 없었습니다. 그리고 사울 왕 사후에는 그 왕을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고 가장 번성했던 이스라엘 시대를 만들었던 위대한 왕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위대한 믿음의 사람 이 다윗이 왕이 되기 전에는 그가 참으로 고단하고 힘든 삶을 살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쉽게 잊어버리는데 참으로 오랜 시간 동안 그가 고단한 인생을 살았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시편도 그가 왕일 때가 아닌 왕이 되기 전에 그가 고단한 인생을 살던 때 그 여러 상황들 중에 한때에 쓰여진 시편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은요, 사무엘에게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고 난 이후로부터 계속해서 사울 왕의 시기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감동을 주셔서 그 일 그대로 행동을 했었고 본의 아니게 그것이 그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지지를 받는 계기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사울 왕보다 더 큰 사랑을 받게 되었고 이것이 왕의 시기를 얻게 된, 왕으로부터 내 목숨을 위협받게 된 이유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신 말씀들을 했을 뿐인데 이게 왕에게 미움받고 내 목숨 빼앗길지도 모르는 위기를 맞닥뜨리게 한 그런 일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때부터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자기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여기저기로 도망가는 인생을 살기 시작하게 됩니다. 언제 누군가 나를 찾아와서 나를 죽일지 모르는, 사울이 어느 순간 들이닥쳐서 날 죽이려 할지 모르는 그런 위태로운 인생을 하루하루 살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오늘 읽은 시편 54편은 사무엘상 23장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23장을 보면은 다윗이 참으로 미련할 정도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묻고 행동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1절부터 보시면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라고 하는 동네를 약탈해 갔음을 다윗이 듣게 됩니다. 그일라는요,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접경 지역에 있던 이스라엘의 도시였습니다. 그러니까 그일라가 약탈을 당했다는 소식을 들었으면은 이거는 누구에게 묻고 자시고 할 문제가 아니라 그 즉시로 쫓아가서 우리 그일라를 구원하고 빼앗겼던 것들을 다시 되찾아오는 것, 이게 마땅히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다윗의 입장이 어떤 입장입니까? 다윗은 지금 도망자의 입장입니다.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사울에게 들켜서는 안 되는 입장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일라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일라와 그 블레셋 접경으로 가게 되어진다라면 사울에게 내가 지금 여기 있습니다라고 광고하는 꼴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때에는 당연히 상식적으로 내가 가지 않는 게 맞습니다. 마땅히 내 백성, 우리 도시를, 한 마을을 구원해야 하는 게 마땅하겠지만 내가 죽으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내 목숨 부지하는 게 먼저라는 거죠. 상식적으로 이게 옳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지금 하나님께 이거를 물어봅니다. 하나님, 제가 가서 블레셋을 치리이까? 라고 물어봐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라고 합니다. 600명 다하는 우리 무리와 함께 몸을 숨긴다라는 것, 여러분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그 말은 뭐냐면 내가 납작 엎드리고 있으면 저 사람은 나를 못 볼지 몰라도 나는 저 사람이 보인다라는 거죠. 저 지평선 끝에 나를 쫓으려는 그 백성들이 지나가고 있고 에워싸고 있는 것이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 상황 가운데 지금 다윗 쓴 시편이 바로 이 54편이라는 거예요. 나를 잡으러 오는 사람이 빤히 보이는 상황, 저 사람에게 들키는 그 순간 그날에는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 가운데 쓴 시편이 바로 이 시편 54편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한마디 원망도 없이 한마디 저주도 없이 하나님이 자신을 지켜주기를 기도하고 또 반드시 그렇게 지키실 것을 믿고 확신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1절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의 주의 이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름이란 단어가 품고 있는 의미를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내 이름에 여러분 무슨 의미가 능력이 있을까요? 제 이름에.
제 이름에 사실은 이은호라는 제 이름에는 아무런 능력이 없어요. 그런데요, 제게 주신 하나님의 직분이 있습니다. 목사라는 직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목사라는 직분을 통해서 여러 가지 주일학교 상장에 제 이름이 들어갑니다. 이 어린이는 몇 월 며칠부터 며칠까지 성경학교를 잘 수료하였으므로 이에 수료증을 줍니다. 몇 월 며칠 며칠 쿠웨이트한인연합교회 교육목사 이은호. 그럼 뭐냐면요, 야, 이 사람이 목사님이 인정해주는 성경학교를 수료한 어린이구나 인정해주는 거죠. 다음 주 세례식 있죠. 그 세례 때도 세례 증서에 제 이름이 박히게 될 겁니다. 그건 뭐냐면, 아, 그 교회에서 그 목사님이 이분에게 세례를 베풀었구나라고 인정되어지는 거죠. 이게 바로 이름의 능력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름의 능력으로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지금 다윗이 말하고 있다는 거죠. 그 말은 뭐냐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하나님의 능력을 내가 얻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말은 뭐냐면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다윗이 지금 여기서 구원을 받을 수 없는 아주 난감한 상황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지금 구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이름에는 그만큼의 능력이 있음을 다윗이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벗어날 수 없는, 내 힘으로는 도저히 벗어날 수 없는 지금 절박한 상황이라는 거죠. 상상해 보기를 지금 저 광야 땅 가운데 우리는 납작 엎드려 숨어는 있지만 나를 둘러싸고 있는 백성들이 다 보고 있다는 거죠. 어디로 도망을 가도 그들이 나를 찾고 내가 쫓김 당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잡힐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다윗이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럴 때 아마도 다윗과 그 무리들은 자신을 찾는 수색병의 모습을 여러 번 보고 피해서 도망치지 않았나 생각도 들어요. 포위망이 너무 좁아서 지금 당장 잡혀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 가운데 다윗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위기 가운데 다윗이 믿음을 붙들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소서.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십니까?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를 도와주소서. 주의 능력이면 내가 여기서도 숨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여기서도 나를 구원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인도하신 하나님이 또한 자신을 지켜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그 확신의 증거가 바로 6절이라는 거예요. 6절 한번 봅니다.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주의 이름에 감사오리니 라고 해요. 여기서 확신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벌써 감사하고 있는데 그 감사의 증거가 이 낙헌제라는 제사라는 거죠. 여러분, 낙헌제라는 제사가 드려질 때는 언제냐면요, 기도의 응답을 받았을 때, 소원하던 것이 이루어졌을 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모든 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 제사는 드려질 수가 없는 제사라는 겁니다.
그 말은 뭐냐면 내가 이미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지 않았고 나는 여전히 위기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이 이미 내 모든 기도의 제목을 응답하신 것처럼 나를 마치 이미 벌써 구원하신 것처럼 다윗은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낙헌재라는 표현을 쓰고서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것을 구원하실 것을 믿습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 같으면 이런 긴박한 상황에 이런 고백은 하지 못할 것 같아요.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모두가 저를 둘러싸고 이 방 안에 있는데 제가 어떻게 저 문으로 나갈 수 있겠습니까? 나갈 수 없죠. 근데 이런 상황 가운데 나는 나갈 수 있다라고 확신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를 도우시면 내가 나갈 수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불가능하고 사람의 눈으로 불가능한 것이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방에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맞닥뜨리는 하나님의 말씀 순종했을 때 오는 여러 가지 고난들의 그 일에 맞닥뜨리는 우리의 위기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지나갈 수 있음을 우리가 믿을 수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우리가 통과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 다윗의 이런 믿음과 확신하고 먼저 감사하는 자세가 이렇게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기를 지나가게 하는 능력인 것을 우리가 오늘 보게 된다는 것이죠. 너무나 고통스러운 시간이지만 이 시간을 지나가게 하는 것은 어떤 하나님의 어떤 기적적인 체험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 입술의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이 입술의 고백, 감사의 고백이 지금 이 위기와 고난과 어려움을 살게 하고 지나가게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의 오늘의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한번 살아온 것을 한번 돌아보시길 바래요. 언제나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고 의심하지 않고 그대로 행동합니다. 오늘 요 짧은 우리가 봤던 사무엘상 23장만 봐도 그렇죠. 여러 가지 상황이 있지만 마땅히 도망가야 하고 마땅히 가지 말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의 말씀대로 기도한 대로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고 나아간다는 거죠. 그 일 가운데 만나게 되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실제로 있었고 목숨의 위험을 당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지나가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어떤 기적적인 체험이 아니라 그가 입술로 고백하는 감사의 고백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입술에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있을 때 우리가 이 고난의 때도 지나갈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입술에는 감사가 끊어지지 않을 때 시험이 와도 고난이 와도 환난이 와도 내가 그 환난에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지나갈 수 있음을 우리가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블레셋을 쳐서 이길 자신이 있어서 그일라로 갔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다윗을 쫓았던 백성들은 600명 뿐이었고 600명을 가지고 어떻게 한 나라의 군대와 대적할 수 있겠어요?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것도 이길 수 있었던 것은 그 믿음을 가지고 감사함을 가지고 나간 다윗을 하나님이 사용하셨기 때문에 가능했다라는 것이죠.
이 일 때문에 내 위치가 발각되어서 사울에게 쫓김을 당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서도 그가 구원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이 입술의 감사의 고백을 놓치지 아니하고 주님을 향한 내 믿음을 놓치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기도한 대로 믿었고 확신하고 감사했기 때문에 이와 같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다윗은 언제나 응답하신 하나님께 말씀하신 그대로 일하실 것을 알고 있었고 믿었습니다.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도 응답되기 전에 이미 감사할 수가 있었다는 거죠. 믿었다라는 게 믿었다라는 거. 선하신 하나님을. 아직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지만 여전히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이 상황들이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지만 언제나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 하나님 선하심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내 기도에 응답하실 것을 다윗이 알았기 때문에 그가 그때를 지나갈 수 있었고 감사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다윗의 그 감사가 두려움과 괴로운 상황에서 다윗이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준 능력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능력의 근원은 바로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것이 여러분 우리에게 능력이 되어짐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된다는 건 이 사실이 얼마나 큰 가능성인지 여러분 우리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전능하시다는 걸 우리 고백하지요. 하나님이 불가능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런데 그 능력이 사실 내 능력은 아니고 하나님 거예요. 그런데 내게 그것이 내 것일 수 있는 가능성이, 통로가 무엇이냐면 내 입술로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것, 이것이 능력이라는 거죠. 이것이 열쇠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 하나님 아버지 못 부르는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위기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지를 않아요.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부르지를 않아요. 세상 가운데 어떻게 할까 이거 찾는다라는 것이죠. 고통 가운데 아파하고 낙심하고 마음을 빼앗겨버리는 겁니다. 시험에. 근데 그렇게 마음 다 빼앗겨서 낙심해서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지 않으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 없고 그 시험을 은혜로 지나갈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시험에 있다라면, 아픔이 있고 어려움이 있다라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 왜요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먼저 부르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시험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나를 선한 길로 인도하옵소서. 그리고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이 하나님의 이 도우심을 내가 경험하게 하는 것이고 그때를 지나가게 하는 내 능력이 되어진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여전히 내 기도를 들으시니 기도할 수 있고 응답하신 하나님을 믿으니 감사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이 지금 내게 있는 시련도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것이 내 인생을 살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나를 힘겹게 하는 문제와 고민 앞에서 세상 그 누가 나를 도울 수 있습니까? 여러분, 좌우로 돌아보지 마시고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이웃 사람이 나를 도울 수 있습니까? 세상에 그 누가 나를 도울 수 있습니까? 누구도 돕지 못하는 이 현실 앞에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무도 나를 도울 수 없는데 이 현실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냐는 거죠. 우리는 문제 앞에 언제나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미련하리만큼 하나님께 묻고 나아갔던 다윗처럼 우리도 아주 미련하리만큼 세상 사람들이 야, 너 바보 아니냐라고 할 만큼 하나님 앞에 머리를 디밀고 기도하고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이게 우리의 가장 첫 번째 방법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말씀 따라 가다가 더욱 힘든 상황이 생길 수도 있고요. 내 마음이 더 아플 수도 있고요. 더 큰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에 의심하지 마시고 한 번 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지금 상황이 이런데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할까요? 내가 어디로 갈까요? 할까요 말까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신을 따르고 순종하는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찾아야 하고 주의 이름을 불러야 하고 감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원수의 손에 넘기지 않으시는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감사하면 하나님이 곧 나를 구원하시고 내게 능력이 되어주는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감사함으로 고통을 이겨냈을 때 하나님은 다윗의 그 믿음대로 고백대로 다윗을 지켜주십니다. 사무엘상 23장 14절을 보겠습니다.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기록합니다. 십광야에도 다윗이 있었고 성에도 있었고 여기저기 옮겨 다니면서 맞닥뜨리기도 했었고 쫓기기도 했었고 들키기도 했지만 하나님이 그의 손에 넘기지 않으니 다윗이 잡히지 않았다는 것이죠. 사울이 못 찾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넘기지 않았다는 거죠. 다윗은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겁니다. 한 번 더 결정적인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십광야 수풀에 숨었을 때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다윗이 어딘가 숨었는지 알려주죠. 저기에 있습니다 하는 거예요. 그곳에 찾아왔겠죠. 하지만 사울에게 다윗 넘기지 않으니 다윗은 잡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23장 27절 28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 뒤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하마느곳이라 칭하니라 합니다. 이 셀라하마느곳이라는 의미는 분리되다, 끊어지다, 뭐 그런 의미가 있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모든 상황으로부터 다윗이 이제 분리되었다, 모든 문제가 종결되었다라는 의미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따르고 말씀을 순종했던 다윗이 잠시 잠깐 사울이 물러간 동안 완전히 쫓김당하는 것이 멈추게 만들어 주었다는 것이죠. 잠깐이 아니라 이제부터 완전히 그가 자유케 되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을 해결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계시다라면, 여전히 마음에 힘들고 지친 상황 가운데 계시다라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주의 이름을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기도 다 필요 없어요. 중언부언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주님 앞에 나아가서 마음을 쏟으세요. 아버지, 하나님, 주여 외칠 수 있잖아요. 여러분 간절한 여러분의 마음이란 그 한마디에 하나님은 여러분의 마음을 다 헤아리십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능력과 도움이 우리 삶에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며 능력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그 앞에 문제를 내어놓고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거기서부터 문제는 해결되어지기 시작하고 방법이 발견되어지고 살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를 구원할 수 없고 문제를 해결할 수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우리를 도우실 수 있음을 믿고 우리가 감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라기는요, 우리 모두가 다윗과 같이 믿음으로 기도하고 감사함으로 이 세상에서 항상 승리하는 주님의 자녀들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환난이 있을 수 있어요. 그것 때문에 낙심하여서 주의 이름 부르는 것조차 사치다라고 느낄 수 있지만 사치일지라도 좀 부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 우리를 도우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분명 선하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 믿고 우리가 모든 그 어떤 방법보다 주님만 의지하시는 그 여러분과 저의 믿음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